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 학년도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연희연기과 최종 수시 합격한 김은영이라고 합니다. 연기학원을 찾는 도중에 본스타 홈페이지를 알게 됐고 커리큘럼이 좋아 보여서 상담을 하러 갔는데 상담 선생님들의 모습에 신뢰가 가서 본스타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입시장에서 연기랑 뮤지컬을 다 보여드리고 이제 질의응답을 하는데 교수님께서 저한테 어, 현역인 친구들보다 나이가 좀 많은데 잘 어울릴 수 있겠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나이가 좀 많은 축에 속하는구나 라는 걸 깨닫고 조금 당황하고 슬펐지만 아싸가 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먼저 다가가도록 노력해야겠구나 라고 다짐을 한 게 기억에 남습니다. 합격 노하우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입시 내내 가졌던 마음가짐인데요. 너무 큰 목표나 기대를 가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기대가 큰 만큼 실망감도 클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내가 연습한 만큼만 보여드리고 오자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크게 긴장하지 않고 가벼운 마음으로 시험을 봤던 게 어, 합격에 가장 크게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 선생님들 실력이야 두말할 필요도 없는 것 같고 어, 학원 분위기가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원래 낯을 많이 가려서 학원 수업을 잘 따라갈 수 있을까? 같은 반 사람들하고 잘 어울릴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선생님도 되게 재밌게 수업을 해주시고 반 사람들도 너무 좋은 사람들이라서 제가 잘 적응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 학원 분위기가 저는 본스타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좋았던 게 제가 매달 이제 월말 평가를 하는데 월말 평가를 해서 등수를 매기고 또 각자 본인에 맞는 피드백을 해주셔서 제가 매달 부족했던 부분들을 더 채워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입시 기간 동안 같은 반 사람들이랑 되게 서로 힘이 돼주고 으쌰으쌰 해줬던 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아요. 너무 다들 좋은 사람들이고 잘 맞아서 입시하는 내내 지치지 않고 되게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재수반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나에게 본스타란 시작이다. 본스타를 통해서 제 꿈의 첫 발을 내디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본스타를 다니지 않았으면 꿈을 제대로 시작하지도 않고 포기를 했었을 것 같아요, 아마도. 그래서 본스타를 선택한 제 자신에게 또 칭찬을 해주고 싶고 본스타에도 감사하다는 말을 꼭 하고 싶습니다. 본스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